웨스턴과 윌셔에 위치한 한 업소, 막바지 공사가 한창입니다. 오늘은 보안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기 위한 배선 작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사각지대가 없도록 모두 16대의 보안 카메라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타운 내 업소들도 대부분 디지털 비디오 감시 카메라가 설치돼 있습니다.
불경기다 보니까 가격에 신경을 쓰시는데 보통 1,500불에서 2,000불 사이 패키지에 만족하십니다. 한국산 카메라 4개, LCD 모니터, DVR 포함된 패키지입니다.
카메라의 경우 설정 여부에 따라 수백 미터 앞의 물체까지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이 CCTV는 박스 카메라에서 찍힌 영상입니다. 이 박스 카메라는 중요한 물건이 있는 곳이나 현금 계산대 앞에 설치돼 사람의 얼굴은 물론 어떤 종류의 현금이 오가는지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 특수한 상황이나 특수한 이제 위치에 따라서 카메라를 choice 하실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cash drawer 같은 경우에는 돈을 잡아야 되니까 그 돈을 줌 up해서 돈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카메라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parking lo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이나 아니면 license plate 잡아야 되니까 night vision 되는 카메라.
최근 경기 침체로 설치 비용의 부담을 느낀 일부 한인 업소들은 가짜 카메라를 설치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업주들은 보안 카메라의 효과가 확실히 있다고 답합니다. 실제로 LA 경찰국 등 경찰이 주요 사건의 용의자를 검거할 때 언론에 공개된 CCTV를 본 시청자들의 제보가 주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CCTV를 달고 나서는 아무래도 애들이 경각심을 일으키고 아무래도 물건에 손을 좀 덜 대지 않나 싶고 해서 잘 달았다고 생각합니다.
Stolen check으로 이제 나올 경우에 우리가 피해를 입는데 그런 거를 우리가 CCTV를 돌려갖고 그 당시 그 스팟 쓴 사람 그 얼굴 확인을 해갖고 저희가 경찰에 한번 넘겨서 경찰에서 그 범인을 체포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한편 업계 관계자들은 현재 보안 카메라 기술은 이상이 발견되는 즉시 업주에게 알려줄 수 있을 만큼까지 발전하고 있으나 비용 문제로 인해 일반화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